여러분들 옆 사람들 한번 바라보면서 성도님 어디 가고 계십니까? 라고 물어볼까요? 어디 가세요? <laughs> 어디 가고 계십니까? 오늘부터 우리는 요나서를 중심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해요. 5월은 사실 가정의 달인데 왜 요나서일까? 이런 생각들 할 겁니다. 목사님 뭐 좀 이상한 거 아닙니까? 다들 가정의 달 하면 가정의 달에 맞는 그런 본문들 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생각해보면 여러분 지금 우리가 뭐 가정의 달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기념일들이 많이 있지만 사실 지금이 가장 뭐하는 시간들입니까? 예, 코로나가 조금씩 많이 거리 제한이 이제 풀리고 마스크 이제 밖에서 벗잖아요. 내일부터. 오늘부터 어제부터 막 벗고 여기 난리 났던데, 포장마차에서 막 난리 났던데. 우리가 다시 일어서야 할 시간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가게들이 문을 열기 시작하고 거리에 많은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하고 그리고 교회들도 다시 모이기 시작합니다. 이러할 때 우리가 다시금 코로나로 인해 움츠려진 마음들을 활짝 펴고 지난 2년간의 시간 동안 무뎌진 우리의 마음들을 깨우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의미로 우리가 요나서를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두 번째는 여러분은 이제 가정의 달이니까 생각해보니까 가정의 달인 거예요. 그래서 가정의 달에 맞춰서 가정을 만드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뭘까 이런 생각을 해보니까 바로 우리의 신앙이 아닐까. 예. 당연히 자식을 사랑하고 부모를 사랑하지만 그 안에 신앙이 없다면, 그 안에 믿음이 없다면 그 사랑은 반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믿음으로 하나 되는 가정을 세워가기 위해 우리의 신앙이 먼저 바로 서야 되겠구나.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그래서 가정의 달에 요나서를 통해서 다시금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고 결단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요나서를 함께 보고자 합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아멘.
그래서 오늘은 개요처럼 뭔가 요나서의 시작의 분위기를 좀 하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좀 짧게 할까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laughs> 오늘 또 맛있는 것도 또 먹어야 되는 것 같고 그래요. 네. 먼저 오늘 본문의 요나는 하나님께 이제 부름을 받게 됩니다. 네, 하나님께 부름을 받게 돼요. 요나서 1장 1절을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장 1절 한번 띄워주실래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아밋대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진실된, 네. 진실, 뭐 이런 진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이름을 가진 아버지의 아들 요나입니다. 진리와 진실의 아버지 밑에서 요나가 탄생합니다. 그래서 근데 요나 여러분 잘 아시죠? 요나가 좋은 사람입니까? 별로 그렇게 좋지 않은 사람입니까? 평가하기를 좋지가 않죠. 예, 안 좋은 사람으로 우리가 평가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반전이 될 것 같은 좋은 이름을 가진 아버지라면 그 아들도 뭔가 좋은 그런 신앙을 가진 자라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에게는 이미 요나서를 알지만 그때 당시에 사람들은 아밋대의 아들 이러면 뭔가 거룩할 것 같고, 존중받을 것 같은 그런 사람이었을 건데 반전이 일어나는 것이죠. 요나는 믿음의 사람이라고 보기가 참 힘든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요나 하면 어떤 이미지를 가장 많이 갖고 있습니까? 오늘 썸네일에도 제가 뒤에 배경에 좀 넣긴 했지만 어떤 그림을 가장 많이 우리가 갖고 있어요?
그 물고기한테 먹힌
예, 물고기, 예, 고래 뱃속, 고래인지 뭔지 하여튼 큰 물고기 속에 뱃속에 들어가 거기서 뭐 하고 있습니까?
기도하고.
예, 회개기도 하고 눈물을 흘립니다. 하나님 제가 잘못했어요. 예, 살려주세요. 우리 어렸을 때 그렇게 많이 배웠잖아요. 그런 이미지가 커서 그런지 일반적으로 볼 때는 회개하고 뭔가 좋은 이미지로 굳혀져 있는 그런 선지자로 우리가 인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요나라는 이름의 뜻은 여러분 뭘까요? 요나 이름의 뜻 뭔지 아십니까? 모르시죠? 네, 거의 모를 거예요. 비둘기예요, 비둘기. 네, 집비둘기. 사실은 집비둘기인데 비둘기예요. 비둘기 하면 여러분들 뭐가 생각납니까?
평화의 상징?
평화의 상징, 그리고
편지 주고받는.
편지를 주고받는 <laughs> 예, 소통으로도 관계 속에서 소통으로도 우리가 인식하고, 또 뭐 있습니까? 비둘기 하면 이 제일 가장 근본이 되고 우리의 신앙의
아, 성령님.
성령님을 뭐로 표현합니까? 흰 비둘기로 표현하죠. 그리고 또 있어요. 되게 많아. 성경에 정말 많이 나오는데 율법을 드릴 때 가난한 사람들이 뭘 드리죠?
기도.
아, 제목.
예, 그렇죠. 제물로 집비둘기를 두 개를 이렇게 드리기도 하고, 그리고 노아의 방주 때 땅이 있나 없나를 뭐로 확인했습니까?
비둘기 날려서
예, 비둘기. 예, 날려서. 그래서 뭐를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주입해.
<laughs> 올리브.
아, 올리브.
예, 올리브를 가지고 와서 <laughs> 육지가 있음을 알게 되는 그런, 예, 거기에도 비둘기가 나오죠. 예. 요나라는 인물이 그런 헌신적인 그런 뜻도 있고, 노아의 방주에서 쉴 곳을 찾아주는 그런 의미도 되고, 그리고 가난한 자를 대표하는 그런 의미도 가지고 있고. 근데 문제는 이 요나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의 이름의 뜻과는 어때요? 전혀 다른 모습을 요나서에서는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마 성경에 나오는 선지자 중에서 요나 같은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 예. 하나님의 말씀을 딱 듣고 순종하거나 아니면 내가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주저하는 선지자들은 있어도 당차고 아주 당돌하게 하나님 나는 하기 싫어! 이렇게 얘기하는 선지자는 아마 없을 겁니다. 정말 뻔뻔하고 그렇게 거절하고 고집부리면서 도망다니는 선지자는 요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런 요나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한 거예요. 2절 띄워주실래요? 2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회개할 것을 전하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일단 니느웨가 어디 있는지 알아야겠죠. 니느웨 어디 있는지 아십니까? 네, 좀 어려워요. 네, 저기 멀리 있어요. 한번 사진 하나 띄워주시면, 네, 보이시죠? 이스라엘이 이렇게 여기 옆에 있죠? 네, 여기 끝에 작게 있는 거예요. 작게 있고 저 보라색, 요 녹색 여기가 이제 이스라엘이죠. 네, 그런데 여기가 이제 아시리아, 우리가 성경에서 아수르라고 표현하는데 아수르가 이제 이렇게 있는 겁니다. 이때 당시에는 우리가 얘기했었죠. 다윗 솔로몬 다음에는 어떻게 됐다고요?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나뉘어지게 됐죠. 그 상황 가운데서 아시리아가 저 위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북이스라엘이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맨날 괴롭히는 거예요. 이 얘기는 좀 이따 하고, 어찌됐든 이런 상황 가운데 아시리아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근데 니느웨는 여러분 어디 있습니까? 보이십니까?
저 위에.
저기 위에 있어요. 예, 티그리스 강 저 끝자락에 보여요? 예, 저기 있습니다. 니느웨는 요나가 살고 있는 이스라엘 땅에서 이게 보니까 키로수가 1000km 정도예요. 900km 정도. 예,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가는 것도 하루 종일 차 타고 가는 것도 너무 힘든데, 예, 그때 당시 얼마나 힘들까. 그렇게 떨어진 지역에 있습니다. 정말 멀죠. 생각만 해도 가기 싫을 겁니다. 담임 목사님 어떻게 가실래요?
응?
고민해볼 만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가라면 가는 거지.
아, 그렇죠. 예. 이런 선지자들이란 말이에요, 보통. 그런데 <laughs> 요나는 어땠다고요? 예, 이제 보면 이제 얘기하겠지만, 그래서 요나가 가기 싫었던 거예요. 또 이 아수르라는 나라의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아주 잔인했다라는 겁니다. 정말 잔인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우리 큐티 책에도 보면 여러분들 그 보면 그 개요라는 이렇게 보면은 그런 예화가 있더라고요. 사람 포로를 끌고 와서 산채로 배를 갈라서 그 안에 고양이를 놓고 막 봉인을 하는 거야.
어우.
아, 최악이죠. 막 그걸 보면서 즐기는 거야. 고양이가 나오려고 하는 거야. 네. 충격적인데 갑자기.
너무 충격.
<laughs> 네. 근데 아수르하고 잔인 이렇게 여러분들 검색해 보면 뭐 약간 그런 느낌으로 나와 있어요. 그렇게 잔인했던 민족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 그런 아수르가 여러분들 이제 솔로몬 시대 이후로 이제 남북으로 나뉘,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이렇게 나뉘게 되면서 북이스라엘과 이제 아수르가 붙게 되는데, 아수르가 끊임없이 괴롭히는 거예요. 북이스라엘이 맨날 괴롭힘을 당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괴롭힌다라고 표현했지만 아까의 표현을 생각해 보면 여러분 정말 괴로웠겠죠, 북이스라엘이.
상상조차 할 수 없을 겁니다. 결국 앗수르를 통해서 북이스라엘이 나중에 멸망까지 하게 돼요. 그러한 어려움을 주는 앗수르의 큰 성읍 니느웨. 그 안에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들이 가득할까요? 예. 작은 성읍이면 좀 덜했겠지. 근데 여기서 표현은 어떻게 합니까? 큰 성읍이라고 그래요. 성곽이 14km인가 15km인가 막 이 정도로 큰 거예요. 엄청나게 큰 거죠. 그런 죄악이 가득한 만연한, 정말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볼 때, 히브리 민족이 볼 때 정말 취급하기도 쉽지 않은, 말을 섞기도 쉽지 않은 그런 나라에 가서 지금 죄를 깨닫도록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 요나를 니느웨로 보내시는 겁니다. 근데 요나는 그게 어때요? 좋아요, 싫어요? 싫어요. 너무 싫어요. 여러분, 한번 이런 생각들을 해봐요. 보통 선지자들은 누구한테 갑니까?
왕.
왕한테 가는데 어느 나라에 갑니까?
이스라엘.
네, 우리나라 이스라엘한테 가요. 네, 이스라엘의 왕에게 가거나 아니면 그 대표되는 곳에 가서 선포합니다. 네, 보통 그렇게 해요. 그게 하나님의 어떤 기본적인 어떤 모습들이죠. 하나님께서 하시는. 근데 요나는 지금 어딜 가는 거예요? 이방 땅, 예, 우상숭배가 만연한 죄악이 가득한 그 땅으로 가는 거예요. 자기 나라 가서 하라고 하면 맘 편하게 회개하라 이렇게 하면 멋있게 할 수 있는데, 자기가 정말 혐오하고 싫어하고 그리고 자기를 받아주지도 않을 것 같은 그런 땅에 가서 말씀을 전하라? 정말 이제 싫은 게 너무 막 이렇게 쌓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유가? 이런 일련의 이야기들을 쭉 들어보니 앗수르에 정말 가고 싶지 않은 게 요나였을 겁니다. 그리고 또 이스라엘이 얼마나 자부심이 강합니까? 예. 자기 민족이 짱이라고 생각하잖아요. 자기 하나님만이 짱이다. 니들은 다 아무것도 아니야. 그래서 상종을 안 하잖아. 근데 사실 이때 그 고대 근동에 보면은 히브리 하면은 정말 천민으로 여깁니다. 사실 다른 우리 성경에서나 그러지 다른 역사적으로 볼 땐 히브리 민족 하면 땅도 없고, 예, 힘도 없고 맨날 뭐 어디 거주해서 사는 사람들도 아니고 돌아다니면서 살던 그런, 예, 이방 민족이 어디 하나 자리 잡고 사는 그런 정도로밖에 인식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어찌됐든 자기들은 자부심이 쩔어. <laughs> 쩔고, 그리고 어찌됐든 이 사람들은 자기 유일신 사상 아닙니까? 어찌됐든 하나님만 진짜 신이고 나머지는 다, 예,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정말 자신들을 괴롭히고 억압하고 멸망시키려는 그들에게 가서 지금 회개를 촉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그 땅에 가라고 하니 요나는 미칠 노릇일 것인 거죠.
어느 정도까지 싫었을까요? 죽기까지 싫었을 겁니다. 우리는 좀 상상하기는 어렵지만 그의 입장에서는 내가 이것만은 못하겠어. 내가 생명을 내가 가져가셔도 나는 이것만은 못하겠어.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그래도 명색이 어때요? 선지자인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면 이 사람의 생명 어떻게 되는 겁니까? 죽는 거죠, 사실은. 그런데 그렇게 해서라도 요나는 지금 어디에 가기 싫은 거예요? 니느웨에 가기 싫은 겁니다. 물론 더 확장된 이유가 이제 후에 나오긴 해요. 근데 우리가 그건 나중에 또 이야기하기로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 이제 어디를 이제 가게 됩니까? 요나가. 네, 다시스라는 곳을 가게 됩니다. 3절 보시면 띄워주실래요? 3절 보시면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이렇게 이제 나와 있어요. 욥바로 내려갔습니다. 그의 목적지가 어디였다고요? 다시스였습니다. 다시스가 정확히 아직까지는 알고 있진 않지만 고대 근동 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저기 어디라고 해요. 한번 띄워주시면 여기 보시면 이제 지도가 보이죠? 예, 여기서 가장 이스라엘에서 먼 데가 어디처럼 보입니까?
모로코.
예, 모로코, 예, 리스본, 포르투갈, 스페인 이쪽이잖아요. 스페인 남부 지역일 것이다. 남부 해안 도시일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제 이때 고대적 사상 속에서는 세상 끝이에요. 여길 넘어가면 어디예요, 이제? 예, 낭떠러지. 예, 낭떠러지가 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의 생각에서는. 그리고 또 어떤 의미가 있냐면 세상 끝에 가면 하나님의 관심이 가장 덜한 곳이다라고 생각해요. 어쩔 수 없어요. 이때 당시 사람들의 생각에는 하나님이 물론 온 세상을 통치하고 계시지만 그 어떤 통치의 영역이 가장 희박한 곳이라고 생각을 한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물론 뭐 그래서 어찌됐든 요나가 지금 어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심이 가장 희박한 지역, 다시스로 떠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이렇게 큐티를 하면서 묵상을 하다 보니까 3절에 제 눈을 이렇게 탁 사로잡는 이 단어가 하나 있더라고요. 여러분들에게는 요 1절과 3절 읽으면서 어떤 부분들이 좀 다가오십니까? 저는 그 단어가 뭐냐면 하나님은 니느웨로 가라고 분명 말씀하셨는데 요나는 지금 다시스로 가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배를 타려고 욥바로 가서 보니까 마침이라는 단어가 있는 거예요. 3절 다시 한번 띄워주시면 3절에 보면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마침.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마침, 때마침 이런 상황들을 사실은 조심해야 돼요. 네, 조심해야 돼요. 이 마침이 하나님의 마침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원하는 마침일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인생의 길목의 마침을 꼭 하나님이 예비하신 마침처럼 우리가 포장해서 둔갑해서 살아갈 때가 있단 말입니다. 그런 마침을 만나면 아, 그래, 이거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 하나님이 주신 거구나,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구나, 이거 하나님이 그냥 인도하시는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막 후다닥 배에 올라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이 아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갈 때가 우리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순간순간 매 순간마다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겸손해야 합니다. 물어봐야 됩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내가 가는 이 길이 맞습니까? 이 마침이 하나님의 마침이 맞습니까? 아니면 내가 생각하는 마침입니까? 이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게 잘하고 있는 겁니까? 다영 목사님 신곡이 나왔습니다. 이 길 여러분들 <laughs> 들어주시고, 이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게 잘하고 있는 겁니까? 라는 끊임없는 하나님을 향한 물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뭔가 잘 맞아가는 것 같으면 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구나. 마침 하나님이 이렇게 예비하시는구나. 그런데 여러분들 뭔가 일이 맞아가는 것 같지 않아. 예, 삐그덕거리는 것 같고 재정도 뭔가 수월하게 이렇게 돌아가는 것 같지도 않고, 그리고 뭔가 다르게 흘러가는 것 같고, 계획했던 일들이 생각처럼 원만하게 잘 진행되지 않는 것 같고, 관계들이 쉽게 풀려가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이 도래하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하나님 뜻이 아닌가?
하나님의 길이 아닌가.
하나님의 길이 아닌가? 라는 의심을 한단 말입니다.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것일까? 왜? 마침이 없기 때문에. 때마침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지 않을 수 있기를 <laughs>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아멘.
마침 그 배에 올라타지 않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일단 생각만 해봐도 막 분노가 치밀어 오르고, 가는 길을 생각하니 답답하고, 가서 말씀을 전할 것을 생각하니 자존심이 상하고, 요나는 하나님의 생각보다는 자신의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니느웨를 가느니 멀고 먼 다시스를 내가 그냥 가겠다. 여러분, 니느웨가 1000킬로, 900킬로라고 했는데 다시스는 몇 킬로인지 아십니까? 한번 띄워주실래요? 구글에 쳐보면 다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은.
2,500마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4,000km예요. 4,000km. 4,000km. 여러분, 이 길 가면 죽어요. 죽을 수 있는 풍랑을 몇 번을 만나겠습니까? 정말 멀고도 먼 여정일 겁니다. 그런 길을 요나는 선택합니다. 왜? 마침 배가 거기 있었거든. 이건 기회구나. 아, 내가 떠날 수밖에 없는 운명이구나. 아, 하나님이 또 나를 이렇게 인도하시는구나. 그리고 요나는 배에 올라탑니다. 세상 끝을 향해, 하나님의 관심이 가장 없는 곳을 향해 요나는 출발하게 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볼 때 신앙생활이 니느웨 가는 길처럼 하고 싶지 않고 불편하고 나에게 이득이 되는 것 하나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 아싸리 그냥 더 멀고 힘들지만 그래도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서 그런 생각에 4,000km를 달려가는 우리의 마음들이 있단 말입니다. 조금 그래도 힘들지만 니느웨를 생각해보다가도 어때요? 마침 다시스라는 배가 나타나면 아, 이거구나 하고 또 올라탄단 말이에요. 우리에게 포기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포기라는 것에 마침이라는 것으로 좋게 포장한단 말입니다. 그리고 다시스로 가려고 한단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요나와 전혀 다른 것처럼 보여도 우리도 그럴 수 있단 말입니다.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우리 앞에 나타났을 때 우리는 그 배에 올라탈 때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겁니다. 요 며칠 좀 바빴습니다. 네. 인스타도 보면 아시겠지만 뭐 매일 뭐 계속 제가 막 올렸죠. 네. 교회 거에 막 올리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또 예배하고 또 식사도 하고 뭐 이런저런 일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사람들을 갑자기 많이 만나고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오가면서 막 행복한 거예요. 우리 교회에 정말 필요한 것들이 뭔가 조금씩 조금씩 채워져 가고 보여져 가는 것 같아서 뭔가 퍼즐 조각이 하나둘 맞는 것처럼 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구나 이런 생각들이 막 드는 거예요. 막 사람들이 이 공간에서 예배하고 싶어하는 거야. 많은 막 찬양팀들이, 몇 개 찬양팀들이 오셔서 예배하고 싶다. 그리고 어제도 예배를 막 하고.
나름 유명하고 그리고 튼실한 그런 찬양팀들, 그리고 연륜이 있고 좀 오래된 그런 예배를 서포트하는 그런 팀들도 와서 예배하겠다고 하고, 그러니까 막 이런 일들이 진행되니까 제 안에 막 기쁨이 넘쳐나는 거예요. 감사가 막 올라오는 거예요. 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이런 건가? 이런 건가? 찬양이 넘치는 교회가 되길 바랬는데, 예배가 넘치는 교회가 되길 바랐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해 가시는 건가? 라는 생각을 했단 말입니다. 우리 교회 예배당에 은혜가 넘치겠네. 막 할렐루야 막 이러면서 <laughs> 기도를 했어. 그런데 순간 드는 생각이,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고 참빛사랑교회는 참빛사랑교회다. 하나님이 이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기도하는데. 아, 우리 교회가 예배가 넘쳐야지. 우리가 예배가 넘쳐야지. 우리 성도의 교제 가운데 예배가 넘쳐야지. 우리 예배가 은혜가 돼야지. 다른 사람들이 여기 와서 예배한다고 우리 예배가 은혜가 넘치나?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순간 뒤통수를 탁 하나님이 치시는데, 아, 그렇지. 우리 예배도 살아나야 한다. 우리 예배도 살아나야 된다. 할렐루야. 네, 우리 예배도 살아나야 된다. 우리 참빛사랑 성도들의 삶의 예배가 살아나야 된다. 아멘. 그래야 이 공간에 우리가 서로 연합할 수 있는 것이지, 여러분, 우리가 예배가 세워지지 않고 성장되지 않고 우리가 굳건히 서지 못하면 여러분, 그냥 우리 교회는 공간 대여나 하는 그런 교회밖에 될 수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저 역시도 더 기도하고자 합니다. 더 겸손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더 구하고자 합니다. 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자 합니다. 그리고 더 여러분 예배하고 싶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함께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오는 이 마침이 마침이 아니라 진짜 하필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하필을 마침으로 착각하지 않도록 우리는 더 겸손하게 기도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도 여러분들 이제는 나오십시오. 하나님 앞에 나와 우리 교회 안에서 정말 교회의 이름으로 공동체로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기쁨으로 나아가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조금 늦는 것 같지만, 조금 더딘 것 같지만 오히려 더 빠른 길로 가고 있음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